안녕하십니까. 채수일 농업티비의 채수일입니다. 알기 쉬운 농약 이야기 제삼 편입니다. 농약하면 대개 여러분들은 독극물로 많이 생각을 하실 겁니다. 이것도 하나의 매스컴 또는 언론에서의 그런 무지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야기라고 저는 주장하고요. 보통 농약은 우리 농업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고도 정밀 화학약제, 소위 화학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농업에 아주 귀중하게 쓰이는 농약입니다. 그래서 농약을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 올리겠습니다. 농약 안전 사용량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약을 희석을 할 때 약을 많이 넣어야 효과가 있나요? 아니면 어떻게 해야 효과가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농업인이 정확한 양을 섞어 희석하기가 매우 어렵다. 덜 넣으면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 넉넉히 많이 넣는다. 뭐 이런 문제가 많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보통 농약회사 제가 있을 때 보면 농약 등록 시험에 이 배 또는 사 배가까지 사용해도 문제가 없어야 등록이 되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큰 차이는 없는데 중요한 것은 양량을 그 정량을 했을 때 효과가 제대로 나타나고요. 많이 넣어도 덜 넣어도 효과에는 떨어지거나 오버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제대로 그 물 이십 리터 기준에서 뭐 한 수저다 그러면 한 수저만 두시는 것이 효과가 제일 좋다라고 제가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물별 농약 살포량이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보통 삼백 평 기준 잡아갖고 저기 물 한 마리 이십 리터니까 보통 삼백 평 하면 대개 다섯 말, 또 작물이 자람에 따라서 일곱 말, 열 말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꼭 그 지침서라든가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농약의 뒤에 보시면 사용량, 그 준수사항을 꼭 지켜주시는 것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농약 살포의 온도입니다. 농약 살포의 가장 좋은 시간이 언제인가요? 이런 질문이 또 많죠. 새벽이냐, 아침이냐, 저녁이냐. 보통 새벽에 뿌리시면 이슬이 많기 때문에 뿌린 농약이 흘러내리고 희석 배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 희석 내릴 정도가, 그 흘러내릴 정도가 아니면 새벽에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또한 새벽에 하면 작업하기도 좋고, 또 아침에 오전에 치시면 어떤가? 이때는 이슬이 마른 후 살포하면 농약 살포도 쉽고 바로 온도가 상승하고 광합성 작용에 의한 흡수가 일어나기 때문에 약효면에서 매우 유리합니다.
다만 농약에 따라서는 고온에 효과적인 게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뭐 프로자, 저 프로파자이트, 가스 응애약 같은 경우에 이런 것들은 이십 도 이상에서 기와 훈증작용이기 때문에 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후, 저녁에 뿌리면 어떠냐? 온도가 내려가고 광합성이 없기 때문에 약, 약효가 좀 늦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들도 저녁이 되면 잠자리에 들기 때문에 꽃잎도 아침에 펴서 저녁에 집니다. 그래서 그때 그 살충제라든가 이런 것도 효과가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농약 효과와 소나기에 대해서, 비가 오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제, 농약을 치고 나서 보호살균제, 예방약제죠. 보호살균제는 농약을 치고 나서 여덟 시간 내에 비가 왔다. 그러면 다시 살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침투이행성 약제, 뚫고 들어가서 퍼지는 그러한 침투이행성 치료 약제들은 네 시간 이상이면 팔십 퍼센트 이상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미 뚫고 들어가서 퍼졌거든요. 그래서 기공이 열린 이후에 침투 이행 작용이 일어난다. 그리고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오면 팔십 퍼센트가 씻겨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농약 희석 후 섞은 다음에 며칠까지 사용해도 되나요? 농약을 섞었어요. 이것을 언제까지 놔둘 것이냐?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사용하시고요. 최대 이 일 내지 삼 일까지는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그 이, 삼 일 있다가 치실 때는 약제를 충분히 다시 한번 섞여서, 섞어서 사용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역시 농약을 섞은 다음에는 바로 사용하셔라. 이것이 정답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삼 일째 이후에는 약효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햇빛을 가려서 보관하시고요. 그 가라앉은 것이 없도록 잘 섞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농약 혼용과 희석용의 물의 그 산도입니다. 농약 희석용 물의 피에이치는 육 점 내지 육 점 오가 가장 안정적이고요. 대부분의 농약은 약산성에서 더 많이 녹고 더 오래 효과가 지속되기 때문에 피에이치 팔 점 이 이상에서는 대부분의, 대부분의 농약은 한 시간 이내에 약효가 한 오십 퍼센트가 감소가 됩니다. 농약 외에 혼용되는 칼슘제 이런 것들은 그 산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해보다는 도리어 약효를 떨어뜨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농약의 그 라벨을 그 주의사항을 확인하시고요. 농약 희석 시 사용되는 물, 때에 따라서는 산도가 높을 수가 있습니다. 물에 따라서. 그래서 특히 비온 후 강계수로에서 채취한 물은 산도가 높을 수가 있음을 참고를 하시고요. 단, 산성이 너무 강하면 약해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착제 사용입니다. 농약을 섞을 때 전착제를 반드시 써야 하나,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전착제만큼 가격 대비 효과가 좋은 보제제는 없습니다. 특히 장마철에 너무 유용하고요. 주의사항으로 당하는 일부 품목에서는 약해 또는 잔류등으로 쓰지 말라고 표시되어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고요. 전착제를 쓰면 오히려 장마철에 도리어 잘 식혀 내려가는 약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사항을 확인하시고, 지난번에 제가 전착제에 대해서 따로 유튜버를 마련했는데 그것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병해충에 따라서 전착제가 다릅니다. 고추, 탄저병 등 특정 작물 병해충에 사용하는 것도 있으며 유효 성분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또 희석하는 배수가 다르고요. 또 전착제는 언제 희석하는가, 또 주 농약과 혼용 순서 제품마다 많이 다르니 어, 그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살충제의 선택 중에서 곤충을 알아야 한다라고 지금 여기 그림이 나와 있는데, 곤충의 일생, 완전 변태냐 불완전 변태에 따라서 살충제 선택하는 것이 또 달라지고 있습니다. 해충의 잎 모양에 따라서 어떤 농약을 쓸 것인가도 한 판단 기준도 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씹어먹는 잎 모양을 가진 곤충에 따라서 이런 것들은 대개 그 우리가 껌을 씹는다고 그러죠. 그 잎을 와작와작 씹어 먹기 때문에 보통 나방류, 유충들이 그렇습니다. 딱정벌레 목 해충들이요. 그래서 거기에 맞는 약재들은 나비목, 나방 쪽에 관련된 것들은 그 chewing 타입에서 약재를 선택하는 것이 올바르고요. 또 빨아먹는 타입, 이것을 보통 sucking 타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매우 곤란한 작물, 그 해충 중에 하나가 빨아먹는 타입들입니다. 이 sucking 타입들이 벼멸구, 또 진딧물, 총채벌레, 바이러스를 대개들 옮기는 것들이 다 이런 쪽에 속합니다. 그리고 또 거미강에 속하는 응애류, 이런 것들이 보통 빨아먹는 타입의 그 잎 모양을 가진 곤충입니다.